안녕하십니까. 오늘 즐거운 아침 오월 사일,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오늘 어린이날 구디오 복선장과 함께 어린이날 축하드리면서 오늘 스피드 마린 모터스 우리 앵고남 앵고남 우리 동생 전천후 전산 전사장과 함께 오늘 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씻고 닦고 하고 있네요. 아, 선내기 매니폴드라 하죠. 매니폴드 삼백 마력 매니폴드입니다. 한국말로 말하면 흡기다기관이라고 합니다. 자, 우연자연 흡기다기관 씻고 세척하고 있습니다. 자, 엔진 스즈키 삼십 마력 똑딱똑딱 해갖고 하고 있고, 야마하 삼백 좀 살살 수리하고 있네요. 베라도 싹 보십시오. 연장하고, 아유, 노래도 굉장합니다. 아, 한때 구디오 복선장 엔진 존나 고쳤죠. 이거 보십시오. 뭐 크루즈 엔진, 볼보, 뭐 크루즈, 볼보, 디젤, 뭐 야마하, 제트스키, 스네기 한때 정비 한, 한 이십 년 했죠. 아, 요 디젤로 볼보, 뭐 크루즈, 아, 매뉴얼하고 막 액세서리하고 요 있습니다. 매뉴얼. 매뉴얼 이거 한 건 산다고 돈 많이 들었습니다. 요도 있을 낀데, 아, 여기 있는 볼보 가솔린, 볼보 펜타 가솔린하고 매뉴얼하고, 아, 이거는 케이디 삼백 샀고 이백팔십, 이백, 이백육십 마력 끼네. 볼보 스탄 드라이버 한때 제 할 때 좀 많았죠. 한때 이백삼십, 이백육십, 이백 마력 이런 것들 쫙 보고 있습니다. 오늘 또 그 친한 선단, 챔피언 선단 양쪽 모니터 만들고 있습니다. 포스테이션 어탐 모니터. 자, 어제 용접해 가지고 왕창호 선장하고 이렇게 자 만들어 가지고 고객, 고객님들 더 편하게 보시라고 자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또 한치 잡으러 달려가 보겠습니다. 언제나 좋아요, 구독 신청해 주십시오. 오늘 아침도 새벽부터 설치고 있습니다. 복선장 언제나 열심히 하니까 많이 참 많이 관심 가져 주십시오.